어, 안녕하세요. 맥캐시입니다. 어, 방금 막 밤 시간에 택배기사님으로부터 제가 염원하고 기다리고 있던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엑스플러스 기간틱 고질라 이천십구 년 버전 할리우드판이 되겠고요. 할리우드판 고질라 이 탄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스태츄 제품입니다. 엑스플러스사에서 만들어졌고 가격은 약 칠십만 원대, 이게 칠십일만 원이었던가 육십이만 원이었던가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간에 좀 많이 비쌉니다. 크기도 무진장하게 크고, 어씨야, 여기 보면은 엑스플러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item name 고질라 이천십구 기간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수량 하나에 무게가 육 점 구 킬로그램인데 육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된다고? 어, 제가 들어본 바로는 제법 가벼웠는데 생각보다 더 가볍네? 뭐 총 박스까지 무게 다 하면은 뭐 팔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겠고, 시리얼 넘버, 그러니까 이게 아마 수량 한정 생산판인데 백십구 번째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엑스플러스가 이 괴수 피규어를 제조하는데 아주 일가견이 높은 그런 제조사다 보니까 제가 아주 기대를 하고 높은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냥 예약을 했어요. 아씨. 제가 지난번에 댐토이에서, 댐토이라는 제조사에서 또 외국 해외 제조사인데 거기서 알로스, 아, 알로사우루스란다. 카르노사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라는 공룡 스태츄를, 오씨, 오호, 공룡 스태츄를 주문을 했다가 그것 또한 삼십삼만 원 정도 하는 물건이었는데 다리 몽둥이가 재 부러진 채 도착을 했더라고요. 포장 상태도 아주 개떡같이 해놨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번에는 엑스플러스라는 아주 믿을 수 있는 회사를 가지고 주문을 했고요. 아, 야, 이거 카톤 박스의 디자인이 굉장한데? 고질라 투. 자, 일단 카톤 박스의 디자인이 굉장합니다. 일단 고질라의 고질라 투, 아씨, 말이 잘 안 나오네. 너무 흥분해가지고. 어, 할리우드판 고질라 투의 이미지가 삽입이 되어 있고요. 어떤 이런 피부의 결이라든가 약간 악어 가죽 같은 느낌, 그리고 고질라의 등의 뿔과 우리 고질라 형님의 얼굴 묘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일본어로 고지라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할리우드판인데 왜 일본어가 적혀있지? 원래 일본판이 원래 원작이긴 한데, 잠깐 일단 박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박스를, 박스를 놔았습니다. 지금 우리 강아지들이 굉장히 <laughs> 의문스러워하고 있는데 이게 뭔 사태인가 하고, 일단 우리 강아지 먼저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고요. 자, 씩씩 지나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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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씩이. 어휴, 씩씩이 반가워, 씩씩이. 자, 어, 뒤에도 뭐가 나와 있네요. 고질라, 어, 안, 안 보이시죠? 고질라 투. 아, 씩씩아. 아유, 씩씩이 인터넷에 나오고 싶어? 어, 이거, 이거. 자, 좀 자세히 좀 봅시다. 안 돼. 고질라 투 몬스터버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카메라 앵글이 좀 많이 이상한데, 토호와 레전더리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박스를 다시 뒤집어서 고질라 형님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게 됐고요. 이 박스가 어떻게 여는 거냐 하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이렇게 또 테이핑이 되어 있네요. 테이핑을 마저. 자, 일단 전체적으로 스티로폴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구멍이 하나 나 있고요. 어, 아주 미세하게 고질라의 스태츄의 모습이 비쳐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뭐가, 어, 어이씨. 이렇게 뭐가 있는 걸 보니까, 어, 일단 뒤쪽에도 뭐가 있나? 뒤쪽에 뭐 없지? 그럼 요렇게 한번 찢어봐. 이봐! 후후! 와, 겁나 커! 우리 강아지만 해. 오! 씩씩아, 너만한데? 어, 겁나 커. 아, 지금 보시면은요, 일단 이게 고질라 스태츄의 어, 소체가 아니고 뭐 큰, 크니까 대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몸뚱아리가 돼요. 여기가 다리, 이렇게 다리 부분이 돼서 등뿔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머리 부분인데 꼬랑지 부분이 잘려 있어요. 꼬랑지 부분은 조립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 꼬랑지가 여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마 이게 그 꼬랑지를 무게중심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지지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고요. 자, 이제 고질라 이 스태츄를 어떻게, 오! 어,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가, 아, 이 안쪽에 비었구나. 아, 이러면 무게가 덜 나가지. 아, 아유, 아유.
아, 이게 안쪽에 비었구나. 자, 이렇게 보시면은 봉인되어 있는 우리 고질라 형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겁나 크네요. 크기는. 크기가 굉장히 큰데 무게가 굉장히 덜 나가고요. 왜냐하면 이 몸뚱아리 안쪽이 지금 비어있는 상태예요. 꽉 찬 게 아니야. 보통 스태츄들은 내용물을 다 꽉 찬 상태에서 만드는데 이 친구는 비었어요. 비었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 약간 물론 스태츄라는 게 원래 전시용품으로 만들어진 제품이지만 얘는 그냥 완전히 이제 어떤 이벤트성 있는 장소에서 세워두는 그런 거대한 어, 실물 크기 그런 스태츄 있죠. 그런 스태츄도 보통 안쪽에 비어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우후후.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이걸 한번 까봐야 될 텐데 일단 좀 꺼내고, 꼬랑지도 자, 지금 이게 꼬랑지 부분인데, 와, 꼬랑지가 진짜 얼마나 크냐면요, 사람 손만 해요. 두께가. 사람 손, 사람 주먹만 해. 와, 진짜 크다. 오. 오, 자, 일단 조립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고질라를 비닐에서 벗겨봤습니다. 일단 퀄리티가 엄청나고요. 크기도 엄청나고 뭐 다 엄청납니다. 일단, 어, 비교샷으로 일단 제 손을 이렇게 올려보면은 이 정도 크기가 되겠고요. 성인 남자 손이 다 가려지지 않는 정도의 높이. 자, 발바닥을 보시면은, 어, 레전더리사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뭐 Made in China, 몬스터버스, 뭐, 뭐시키기 어쩌고 저쩌고 엑스 플러스, 뭐 정품 로고라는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까 제가 이 속에다 텅 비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텅 비었냐면은 이런 식으로 텅 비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이게 플래시가 안 보이나? 이런 느낌으로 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안에 아무것도 없이 텅 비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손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도 들 수가 있어요. 한 손으로도 충분히 들릴 만한 무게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모양새가 좀 거시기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안이 텅 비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텅 비었다고 말씀드린 건 그 부분이고요. 왜 자꾸 이렇게 눕혀놓냐 하면은 얘가 꼬랑지를 다 접합을 시키지 않고서는 직립이 안 돼요. 직립이 안 됩니다. 꼬랑지 파츠가 이렇게 첫 번째 넘버원 큰 꼬랑지 하나, 그리고 여기에 넘버투로 작은 꼬랑지가 하나 있는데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자, 자세히 제가 보여다 드릴게요. 일단 고질라의 겉 피부가 굉장히 구현이 잘 되어 있고요. 어, 어떤 느낌이라던가 가죽이라던가 모형, 발톱과 발바닥, 밑으로 보시면 발톱도 엄청나게 지금 이제 앵글을 좀 이상하게 잡아놨는데 엄청나게 잘 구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꼬랑지를 다 조립을 해서 완전 직립 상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드디어, 어, 조립을 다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이 동영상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서 조립이 짠 하고 완료됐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완성 조립을 하기 위해서 진짜 겁나 힘들었어요. 엄청 힘들었습니다. 어, 보기보다 되게 힘드네. 자, 일단 조립을 완료를 했는데 전체적인 크기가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와, 이 뭐 완전, 야, 이게 진짜 고질라지. 그치, 커피야? 이게 진짜 고질라지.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피부의 재현이 굉장합니다. 진짜 완전 악어 가죽 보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그리고 얼굴에, 어, 이 피규어가 당시 엄청나게 인기를 끌-, 끌었던 게 뭐냐면, 요 눈동자 보이세요? 눈동자? 요 지금 그늘에 그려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 눈동자의 디테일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 이 쬐깐한 군형 안에 눈동자 안에 동공과 검은 자까지, 어, 지금 이제 좀 잘 보이네. 완벽하게 소화를 시켜놨고요. 그리고 이빨, 턱, 이 입에 있는 어떤 살점의 표현, 혓바닥, 이 완벽한 고질라의 모습을 잘 살려내 주었습니다. 엑스플러스가. 그리고, 어, 제가 아까 힘들었다고 했는데 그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 꼬랑지들 때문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몸체, 여기 이 선을 기준으로 이 뒤로가 몸체이고 이 선을 기준으로가 이 앞에가 꼬랑지인데 요걸 끼우기가 진짜 더럽게 힘듭니다. 완전 일이에요, 일. 어, 헤어드라이기로 좀 열을 가해서 고무인 부분을 꾸역꾸역 쑤셔 넣어가지고 어떻게 집어 넣었고요. 그리고 요쪽으로 보시면은 이 라인을 기준으로 이게 일 번 꼬리고 이게 이렇게 해서 이 번 꼬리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비교적 끼우기가 쉬워요. 근데 이 부분은 끼우기가 엄청 어렵고 요 밑을 이따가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완벽하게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약간 틈이 벌어졌어요. 근데 이렇게 스탠딩을 시켜봤을 때 그렇게 티가 안 나니까 그냥 일단 이 상태로 끼워 놓은 거고요. 어, 이쪽 보시면 일단 발톱이, 어, 베이스가 제 이불이어서 별로 깐지는 안 나는데 발톱, 발톱의 이 어떤, 어, 갈라짐? 각, 각질? <laughs> 갈라짐의 형태가 굉장히 디테일하고요. 이 손가락 부분도 완전히 그냥 악어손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 꼬리 뒤쪽에 제가 아까 이 피규어, 아, 이 스태츄가 꼬리 없이는 직립이 불가능하다 했는데 꼬리가 있어도 직립이 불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꼬리 지지하는 부분을, 어, 동봉을 해줬고요. 자, 고질라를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게 됩니다. 어, 이 조형이 발표가 됐을 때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고질라가 근육돼지가 됐다, 뭐 이런 말을 했, 하더라고요. 뭐 돼질라 이런 말을 <laughs> 좀 하시던데 말 그대로 진짜 근육돼지가 됐습니다. 이 어깨, 어깨 근육 뭐 완전 그냥 가슴 근육 엄청나게 지금 발달이 됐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완전한 돼질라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도 예쁘장한 돼질라의 눈이 잘 구현이 됐고요. 어, 제가 이 영상 외에도 좀 더 고질라 스태츄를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어, 자막 없이 그리고 코멘트 없이 멘트 없이 그냥 고질라만 보여드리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지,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요. 지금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에서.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쇼 콜렉테이블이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고질라인데 이 친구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루리웹의 사진으로만 그냥 리뷰를 했었고 영상 리뷰는 안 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무게가 더 무겁습니다. 어, 이 친구는 안쪽이 이게 몸통 안쪽이 꽉 찼고요. 빈 게 아니고 이 베이스 자체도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새로 개봉한 그런 고질라 피규어에 비하면은 굉장히 무겁다는 점. 옆에 뭐 바니걸은 제가 지난번에 리뷰를 했었고 옆에 킹기도라 또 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고질라 스태츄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어떤 퀄리티나 조형에 관해서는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뭐 예전에 한번 도색 관련해서 약간 이슈가 있었는데 그런 이슈 다 씹어먹을 정도로 퀄리티면 퀄리티, 도색이면 도색, 크기면 크기, 구현이 아주 그냥 멋스럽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피규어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